네, 아까 드린 비율 유지 박스 드린 거 파일 열어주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지금 박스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예를 들어놨는데요. 네, 여기에 좀 명확합니다. 아주 명확합니다. 사이드에다 박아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첫 번째 박스를 딱 보실 때 어떻죠? 가로 크기는 width가 바뀌죠. 근데 세로 크기는 딱 정해져 있어요. 이거 딱 찍어 보시면 벌써 네, 높이 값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높이를 정해 놓으시면요, 절대 안 늘어나죠. 유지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이아웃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지 않겠어요? 높이 값 얼마 줬어. 가로는 max width 줬어. 그러면 천삼백 얼마까지 뭐 마영호 가운데 유지하다가 압박에 들어오면 오토. 그래가지고 쫙 줄어드는데 높이는 유지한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줄이죠? 뭐 이거 바꾸고 싶은데요. media query로 줄이세요. 그러면 하나 one by one, case by case 하나씩 하나씩 다 바꿔야 돼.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이, 이 포스터 자체가 비율이 있는 이미지거든요. 네, 이걸 지금 제가 배경으로 넣어놨어요. 모범 택시 배경으로 천백칠십, 육백십사. 그러니까 비율을 몇 대 몇인지 이걸로 나눠가지고 계산하면 비가 나오겠지만 보통 그냥 이렇게 비를 쉽게 얘기할 때 이렇게 해요. 천백칠십 대 육백십사 비율입니다. 그냥 가로 세로 크기로 얘기해버려요. 이 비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실제로 비 쓸 때도 이렇게 쓸 거예요. 이미지 가로 세로 비율하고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그 비를 박스에다가 적용시키시면 돼요. 자, 어떻게 쓰는지 내려가 볼까요? 첫 번째 박스는 우리가 아는 박스고 두 번째 박스 화면에 대한 비율 박스. 이건 뭐냐면요. 지금 높이 값을요 사십 브이에이치라고 잡아놨어요. 근데 사백이랑 무슨 차이가 있느냐? 당연히 차이가 있죠. 자, 아, 이거를 저걸로 하시면 좀 편해요. 이걸로 가서 responsive로 하시면 좀 편해요. 자, 얘는 지금 첫 번째 있는 애는 변함이 없죠. 가로 크기가 바뀔 때는 바뀌지만 얘는 변함이 없는데 밑에 있는 애는 높이 브이에이치니까 보이는 화면의 사십 퍼센트거든요. 진짜 사십 퍼센트죠? 네. 사십 퍼센트네. 반 못 왔잖아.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크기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애예요. 이걸 비율 유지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화면에 대한 비를 유지하는 거죠. 이 보이는 화면에 대한 비를 유지시켜주는 거지 자체 비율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 우리가 원하는 비율 박스는 언제 나오는 겁니까? 삼 번부터입니다. 삼 번. 삼 번 가봅니다. 삼 번. 삼 번에서 비율 유지 박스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비를 안 줘서 그렇거든요. 비를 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시면요. 삼 번 가보세요. 삼 번 갑니다.
줄맞춤 한- 커널 P 줄맞춤 한번 하세요. 너무 내어쓰기가 되어 있어요. 네. 자, 삼 번 박스는요. 박스 자체가 자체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박스를 비율 유지 박스라고 하거든요. B. 그래서 이 세 번째 박스 비엑스 쓰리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세 번째 박스인데요. height를 주면 안 됩니다. 일단요. 높이값 주지 말 것. 첫 번째 원칙이에요. 그럼 뭘로 주냐? 퍼센트로 패딩을 밀어줘요. 패딩으로 퍼센트 패딩을 밀어줍니다. 상단에. 그러면 박스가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들 그 경험 있죠? overflow hidden 주고 박스 안에 있는 요소를 숨기려고 영 overflow hidden 하면 안에 있는 내용이 숨겨졌다가 mouse over만 쫙 늘어나면 안에 있는 내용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overflow hidden을 숨기려고 height 영 했는데 안 닫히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뭐 때문에 안 닫혀요? 안에 패딩을 위아래 패딩 중에 뭐든지 들어가 있으면 그 패딩 때문에 안 닫혀요. 이 박스가. 패딩 때문에. 패딩이 박스를 미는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패딩만 있으면 절대 그 패딩을 누르고 못 들어가요, 얘가요. 그래서 패딩을 퍼센트로 주면은 비가 생겨요. 퍼센트로 주면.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비엑스 쓰리에다가요. 퍼센트 B를 줘보겠습니다. 삼 번. 퍼센트 B를 어떻게 주느냐? padding top 사백 픽셀이라고 돼 있죠? Padding top 사백 픽셀. 그러면 높이 값을 안 준 상태에서 패딩을 주면 어떻게 되냐? 삼 번 갑자기 네, 사백 픽셀 생겼죠? 높이 값? 네, 사백 픽셀 생겼어요? 생겼어요? 네, 삼 번 비율 박스 여기 생겼어요? 음, 자, 그럼 요거 주석 다시. 그럼 퍼센트로 줘볼게요. Padding top 오십 퍼센트. Padding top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를 줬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가로 세로가 똑같나요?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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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생겼어. B. 비율이 생겼어. 이거예요, 이거. 이거야. 다시 원래 페이지로 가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가로 세로의 크기가 똑같이 똑같아요. 가로 세로가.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로 계산하기가 오십 퍼센트 계산할 수는 있는데 오십 퍼센트로 계산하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가지고 위아래 퍼센트로 하면 비가 생기는데 기본적으로 그러면 적, 정확한 비를 만들려면요. 가상 요소로 패딩 밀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bx 여기 주석 달게요. 다시 안 생기게 하세요. 자체 나 자신에게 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퍼센트로. 네, 요걸 먼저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여기 비엑스 쓰리 밑에 있는 점 텍스트, 이거 뭐죠? 점 텍스트가 뭐예요? 여기 점 텍스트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점 텍스트가 뭐지 도대체? 이 안에 뭐가 있다는 거지? 오! 주석 달려있네? 주석 달려있는 애를, 이건 여러분에게 그 비율 유지의 험난한 역사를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이 비율 유지를 하려고 얼마나 개발자들이 노력했는지 보여드리는 거예요. 비율 유지가 아직도 이걸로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 안에 자식 요소 있죠? 자식. 자, 자식이 있어요? 자식한테 패딩을 줘보세요. 퍼센트로. 자, 자식. 여기 다시 가보세요. 그거 살려놓으세요. 테스트를요. 클래스 테스트. 자식한테 PT, padding top. 예, padding top만 주면 돼요. 비율을 줄 때. Bottom 신경 쓰지 마세요. Top만 퍼센트를 주시면 밀어요. 그래서 요거를 백 퍼센트 줘보세요. P, 백 피. 픽셀 아니, 아닙니다. Padding top 백 퍼센트. 자식 블록 요소에 패딩을 퍼센트로 주면 부모 가로 크기에 대한 정확한 비가 만들어집니다. 자식 요소의 경우에 그래요. 자기한테 만들면 아까 오십 퍼센트였잖아. 요렇게 백 퍼센트면 똑같다는 얘기죠. 백 퍼센트야. 그러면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같다는 얘기죠. 부모 가로 크기와 같아요. 일 대일 비율입니다. 가로 크기와 똑같은 비율로 밀어요. 패딩을요. 백 퍼센트를 보세요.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일 대일 비율이에요. 백 퍼센트. 삼구팔 점 육사, 삼구팔 점 육사. 가로 세로 크기 이렇게 나온 거 보면은 크기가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가로 세로가 일 대일 비율이에요. 그래서 보통 비율 만드는 사람들은 비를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 비. 그래서 십육 대 구 비율 만들고 싶다 그러면 십육 대 구 비율? 그러면 패딩으로 미는 게 구잖아. 맞아요? 십육 대 구. 그럼 십육을 백으로 보면 높이 값을 얼마나 밀어야 될 것이냐잖아. 십육 대 구는 백 대 X잖아. 어, 비를 얘기할 때, 비례식 할 때 가로 세로 대 가로 세로잖아요. 그죠? 가로 세로 대 가로 세로. 음. 그러면 예컨대 십육 대 구 이렇게 만드는 거지. 자식, 내가 여기다 썼지. 하위 집게 블록박스 padding top을 퍼센트로 주면 백 퍼센트일 경우 가로 세로비가 일 대일인 박스를 만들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예컨대 비율을 십육 대 구.
비율로 만들고 싶다 한다면 이렇게 만드는 거죠. 십육 대 구는 백 퍼센트 대 X, X가 되는 거죠. 외형의 곱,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랬죠? 그래서 X는 이렇게 되는 거죠. 십육, 요거 구 곱하기 백이잖아. 구 곱하기 백. 이걸 나눠 이제 십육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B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주석 달고 다시 십육 대 구로 만든다면 PT, padding top을 계산 이렇게 시키는 거죠. 칼크. 칼크로 계산시키세요. 이렇게. 퍼센트지? 퍼센트. 백 퍼센트. 십육 대 구 비율 나왔어. 십육 대 구예요, 얘가. 이 칼크가 있어서 너무 좋아. 이거 계산기 두들겨야 되잖아, 원래. 근데 요 식을 그냥 그대로 쓰라고, 여기다. 십육 대 구 비율. 그치? 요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일단 백그라운드로 알고 계셔야 frontend 개발, 진정한 frontend 개발자야. 그죠? 네, 우리가 역사를 배워야 되지. <laughs> 역사예요. 팩, 뭐야. 이, 이거를 못 만들던 시절에 이렇게 만들어서 썼다고요. 지금은 aspect ratio라는 아주 걸출한 속성이 나와서 그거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역사가 있었고 이런 걸 쓰는 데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아, aspect ratio가 만들 나오기 전에 만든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기본적으로 B 생깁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위험하잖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태그를 써가지고 만약에 B를 만들기 위해서 자식을 만들어서 밀었어. 그럼 되게 부- 이거 이것 때문에 지워지면 어떻게 해요? 네, 그래서 이거 안 쓰고요. 이것도 만들었지만 주석을 달게요. 확인만 하시고 주석 다세요. 십육 대 구는 확인하셨나요, 여러분? 이거 십육 대 구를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네, 그럼 이걸 가상 요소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여기서 주지 마시고 가상 요소로 십육 대 구, 이 padding top 값을 요거를 여기다 줘보죠. 계산을 해야 되는데 칼크로 넣으시면 된다고요. 지금 계산하면 오십육 점 이오 퍼센트란 얘기인데 이거 계산해 본 거예요, 이거는요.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칼크식으로 계산하지 말고 식은 요즘은 그대로 쓰는 게 기본입니다. 왜냐면 그대로 써놓으면 그냥 보면 알 수가 있잖아. 십육 대 구 비율이구나. 이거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주석 다세요. 그거는요. 이제 필요 없어요. 얘 필요 없다고. 얘, 얘 그리고 만들 필요가 없다고요. 이 안에 이런 박스 같은 블록 박스 굳이 만들 필요 없고 가상 요소가 그 안에 만들어 놓으면 아무도 건들 수 없잖아. 여기다 세팅해 놓으면 content finger, display block, padding top 이렇게 퍼센트로. 요 백 퍼센트 때문에 퍼센트 단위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 안에 퍼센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나오는지 확인. 되, 되세요? 비율 나오죠? 이 비율 유지 박스 만들고 <laughs> 얼마나 골 때리는데요. 자, 이거 비율 유지만 했지. 그러면 비율 유지 박스 안에 컨텐츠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이 비율 유지하고 있고 안에 컨텐츠 넣어야 되는데 패딩이 밀고 있잖아. 패딩이 밀고 있어서 컨텐츠가 못 올라가요, 안으로. 그래서 패딩으로 밀고 있는 박스 안에 속박스를 만들고 그거를 싸고 있는 박스를 relative 이상 주고 그 다음에 absolute로 벽에 붙여요, 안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들어오는 공간을 딱 만들어줘서 비율 유지되고 있는 안에 빈 공간이 생기게 해줘요. 그래서 거기다 컨텐츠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만들었었어요. 옛날에 얼마나 어렵게 살았는데 aspect ratio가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요. 이렇게 만들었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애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해하시라고요. 이렇게. 자, 이거 십육 대 구 나왔죠. 그 밑으로 내려가 봐요. 비율 유지 박스 시스템화 이거예요. Ratio box. 그래서 알비엑스를 relative 부모 자격을 주고, 즉 어떻게 됐냐. 이 밑에 구조를 좀 볼게요. 이 찌그러져 있는 애 눌러보세요. 찌그러져 있는. 얘가 비율 유지 박스인데 안에 보시면 알비엑스 in이라고 있고요. 여기 컨텐츠 만들어진 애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음. 캡, 그죠? 캡 박스. 그래서 여기 보면은 RBX, 여기 비율 유지 박스고 RBX in. 이게 속박스예요. 비율 유지 속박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Before. 이거는 똑같잖아. 위에 거랑 똑같으니까요. 여기에 있는 거 이거 카피에다 넣으세요. 비율 유지 박스 RBX 안에 십육 대 구 비율로 그냥 할게요. 네. 십육 대 구 비율로 이렇게 만들었어. 그리고 얘는 부모 자격을 줘요. 알비엑스라는 애한테는요. 그리고 RBX before로 가상 요소로 밀기를 만들고요. 그 속에 있는 애는 이 박스에 짝 달라 붙여서 나오게 RBX in, 여기에는 absolute top 영, left 영, bottom 영, right 영 사방으로 찢어가지고 붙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사방 벽으로 붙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 공간이 생긴 거예요.
네, 이 안에 공간이 생긴 거고요. 그 공간에다가 내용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간 애가 absolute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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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네, 그 안에 글씨 들어가는 거 setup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출연진 어쩌고 요게 나온 거, 요게 지금 setup 한 거고 얘도 비율 유지를 하죠. 비율 유지하죠? 네, 비율 유지 박스가 됐어요. 이렇게 힘들게 하니까 데모를 할 수밖에 없겠죠. 쉽게 하게 해줘라 제발. 그래서 aspect ratio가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왜 나도 쉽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앞에서. 이것만 얘기하면 되거든요. 이것만 쓰세요. 근데 그렇게 건조하게 난 얘기하고 싶지가 않다고요. 왜냐면 그 이렇게 setup을 패딩으로 밀어주는, 퍼센트 패딩으로 밀어주는 이 역사가 있었다는 걸 우리가 모르면은 웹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거예요. 네. 패딩 퍼센트가 비율을 유지한다는 사실도 모르고 지나가는 겁니다. 어, aspect ratio만 쓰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spect ratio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이 옆으로 밀려 있어서 탭으로 좀 당겨 놓겠습니다. Aspect ratio라는 건 뭐냐면요. 이 ratio가 비고요. 네, 고정비를 만드는 거예요. Aspect ratio는요. 네, 그래서 aspect ratio 속성은요. 가로 대 세로 비를 쓰게끔 속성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박스든지 일 번 가로 크기는 뭐 유동적이든 퍼센트든 가로 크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세로 크기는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padding top으로 퍼센트를 주는 애랑 원칙이 똑같아요. 그리고 aspect ratio로 비를 줍니다. 그러면 세로 높이가 자동으로 가로 크기에 반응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속박스 만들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속박스 만드는 걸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여기 프로젝트 하던 친구들 비율 유지 박스 할 때 겉박스 만들고 가상 요소로 padding top 퍼센트 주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속박스 만들고 이거 다 장치 만드느라고 네, 대단했어요. 네. <laughs> 그거 유지보수하려면 힘들었어요. 쌤, 비율 유지 박스가 제일 힘들어요. 막 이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얘 때문에 쉬워졌다고요. 그냥 한마디만 쓰면 그냥 비율 유지 박스 돼요. 바로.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ARBX, Aspect Ratio BX. 요 마지막 박스가 그거거든요. 네, 요거예요. 네, ARBX. 그래서 ARBX 봅니다. 여기에다가 씁니다. 비를 만들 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width 값, height 값은 auto. 세팅하지 말고 일 대일은 일 대일 또는 일 이렇게 쓰면 돼요. 생략해서 일만 써도 돼요. 십육 대 구는 말 그대로 십육 구 이렇게 쓰시면 십육 대 구예요. 그리고 세로에 대한 가로 퍼센트 비율을 만들어, 만들겠다. 그러면 영 팔십 퍼센트는 영 점 팔이라고 쓰시면 돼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가로 세로 중에서 이렇게 하나 하시면요. 세로에 대한 가로 퍼센트 비율. 세로를 일로 보면은 얘가 영 점 팔, 팔십 퍼센트 가로. 어, 이거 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세로에 대한 가로 비율. 이 쓰면은 이백 퍼센트예요. 이 세로 뒤에 세로 비율이 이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게 보여줘야 되겠다. 이게 뒤에 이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 세로 비가 생략. 이렇게 하면 이해가 쉽지. 세로 비가 생략돼 있구나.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 다 붙여서 슬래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것도 역시 세로비가 생략돼 있는 겁니다. 세로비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이거를 가로로 해야 돼. 이거 소가로를 쳐, 쳐야겠구나. 주인공은 요 위에 있는 놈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당장 여기다가 aspect ratio를 놓으시면은 나온다. 십육 대 구, 사 대 삼 비율이도 뭐든지 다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 aspect 써보세요. asp. asp까지 쓰시면 aspect ratio 나와요. 이거 나와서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정말로. 이거 나와서 너무 좋았었어요. 사 대 삼. 다 붙여 쓰셔도 돼요. 사 대 삼 비율. 사 대 삼이잖아요. 사 대 삼 비율. 여기 찍고 그것만 좀 바꿔서 보시면 돼요. 이제 다 했어요. 사 대 삼 비율. 아까처럼 영 점 팔? 네, 그러면 가로가 일이면 세로는 팔십 퍼센트라고요. 그런 얘기라고요. 그리고 이 하면은 네, 가로가 이고 세로 일은 생략한 거라고. 이렇게 하나만 덜렁 썼을 때 세로비가 생략됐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로비를 일로 슬래시 일이 생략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십육 대 구도 여기다가 십육 대 구라고 쓰면 돼요. 십육 대 구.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아까 이미지 비가 얼마였죠? 이미지 비만 딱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비율 계산하려고 절대로 애쓰지 마세요. 아까 이미지 어디 있어? 아, 이미지만 딱 넣어볼게요. 얘였나? 얘 찍어야지. 얘 찍고 이미지. 이미지가 일일칠공육일사죠? 이걸 그냥 B로 생각하시라고요. 일일칠공육일사. 일일칠공육일사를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일일칠공육일사. 일일칠공육일사. 이 이미지랑 똑같은 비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 중에 안 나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이미지는 비가 안 맞으면 약간 잘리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잘렸어요. 이 팔뚝 있는데 잘렸잖아요. 십육 대 구가. 근데 팔뚝 있는 옆에 이미지가 더 있거든요. 하나도 안 잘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를 만들 때 이, 이거, 이거 여기다 넣어주면서 제가 그 말을, 말을 마지막으로 쓰겠습니다. 끝났어요. 뭐라고? 이미지 비 계산하지 말고 그대로 이미지의 가로, 가로 크기, 세로 크기 크기를 픽셀 단위 빼고 써주면 비가 된다. 이미지와 같은 비가 된다. 앞으로 비를 쓸 것 같으면 이거를 쇼쇼쇼하게 쓰겠습니다. 제가 이미지 아, 아주 끝판왕, 이미지 끝판왕을 금요일에 할 겁니다. 예, S, 그, 저, 극장 우리 만들었잖아요. 극장이 다 완전 비로 막 들었다 늘었다 하는 걸로 만들 거거든요. 예, 그거, 그거 할 때 aspect ratio 잔뜩 구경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비율 박스 마무리입니다. 지금부터 삼 분 더 했거든요. 사 분 더 했네. 지금부터 십 분을 쉬겠습니다.